샬롬 바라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일. 오늘도 세 시 오십오 분에 일어났으나 도저히 몸이 말을 듣지 않았고 목소리가 잠겨서 참 불편했습니다. 그러나 주님을 아, 만나야 하는 귀한 시간이라 일어났습니다. 일어나서 주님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은 실시간과 줌에서 방클 목사님께서 시편 백육 편 말씀을 정독하시고 하가하셨으며 어, 고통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. 그리고 어, 은사자들로 하여금 자기 아이디어를 넣어서 선포하게 하셨습니다. 주 동행의 하나님, 동행을 기억하소서. 주 동행의 하나님, 동행을 구원하소서. 이렇게 반복적으로 반복하여 선포하게 하셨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저는 목소리가 다 잠기고 이상한 목소리가 났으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고백을 하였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육 편 사 편 육 편 사십칠 편 상반절 말씀. 여호와여, 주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동행을 기억하시고 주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때 동행을 돌아보소서. 동행도 동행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악을 행하였습니다. 동행의 하나님 여호와여, 동행을 구원하소서. 아멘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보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바라크.